뻗어보세요. 발끝으로. 자, 센티미터 재주시고요. 네. 음, 대략 그 정도. 자, 반대쪽도 해볼게요. 네, 좋아요. 상태에서요, 밑으로 허벅지를 꾹 누르세요. 허벅지를 눌러서 공이 눌린 느낌 든 상태에서 묶으세요. 자, 허벅지 들었을 때 공이 눌린 느낌 그대로 들어야 돼요. 되시나요? 네, 허벅지 이러면 안 되고 허벅지 밑으로 꾹 누르세요.
이렇게요.
네, 눌러서 꽉 조이세요. 쭉 당겨서. 네. 공이 허벅지를 눌러줘야 됩니다.
네.
네, 좋아요. 음, 쭉 늘리세요. 음, 뒷발도 정면 바라보게. 뒷발도. 음, 정면 바라보게 하시고, 허리 펴시고 몸통 정면 바라보시고, 엉덩이 뒤로 쭉 빼세요. 엉덩이 뒤로 쭉 빼시면서 허벅지 늘린 느낌 들게. 네, 십 초간. 음, 쭉 늘리시면서, 음, 허벅지 늘린 느낌 들으시나요? 네. 좋아요. 네, 허리 펴고 엉덩이 뒤로 쭉 빼세요. 자, 그렇게 내려왔다 올라왔다 열 번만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음, 둘, 엉덩이 뒤로 쭉 빼시면서 셋, 넷, 다섯, 여섯, 허리 펴시고 엉덩이 뒤로 쭉 빼세요. 일곱, 여덟, 천천히 하셔도 돼요. 아홉, 열, 좋아요. 으로 음, 아까랑 별 차이가 없네요. <laughs> 자, 아까랑 비슷하죠? 자, 이제 반대발. 자, 쭉 펴시고 앞으로 쭉 가보세요. 오케이. 쭉, 쭉. 그리고 플러스 됐죠? 자, 쭉 내려주시고요. 자, 자로. 하나. 좋아요. 허리는 펴시고, 무릎도 쫙 펴시고요. 천천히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좋아요. 좋아요. 시작. 천천히 쭉 내려와 주세요. 쭉쭉쭉쭉. 어, 더 내려갈 수 있나요? <laughs> 좋아요. 바닥까지 쭉 가주세요. 어, 유연성 좋으신데요? <laughs> 네, 손이 닿을 정도. 이게 유연성이 좋으면 사실 효과가 좀 떨어지긴 해요. 자, 반대편도 해볼게요. 자, 앞으로 쭉 가주세요. 좋습니다. 쭉 가주세요. 좋아요. 아까 안 한 곳. 자, 이제 아까 이제 한 곳 반대로 똑같이 해볼게요. 쭉 가주세요. 오케이. 더 갈 수 있나요? 네, 좋아요.